있었을까요?
어, 네. 일단 우선 제일 가까운 저의 이달의소녀 멤버들한테도 노래를 들려주고 반응을 좀 많이 보여주셨, 보여줬는데요.
네. 네, 어때요?
일단 응원을 되게 많이 해준 것 같아요. 이번 노래 너무 좋고 언니 뭐 츄랑 너랑 잘 어울리고 되게 격려도 받고 저한테 좀 이번 앨범을 하는데 원동력을 준 느낌이었고요.
예. 네. 예.
그리고 좀 멤버들이 사실 발매할 앨범을 미리 들려주고 이렇게 하거든요.
네.
<laughs> 그러면서 저희끼리 좀 자신감을 좀 올려주기도 하고 해서 이번 하울 앨범 준비하는데 좀 큰 긴장을 좀 덜어준 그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아요. 너무 고마운 것 같아요.
네. 지난주에 루셈 뭐 멤버들을 만났었는데, 예, 츄 씨 이 솔로 앨범 얘기를 했었거든요. 그래서 활동 기간도 또 겹치고 해서, 예, 서로 더 응원하고 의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 네, 맞아요.
예. 그리고 이제 아티스트로 뭐 보컬적인 컬러도 물론 많이 바뀌었지만 스타일링도 제가 보고 너무 깜짝 놀랐던 게, 아니, 츄가 탈색을 했다고? 그래서 굉장히 놀랐거든요. 예.